아니, 정말 상관없는 겁니까? 아니, 정말 이혼하실 거예요? 그럼 김 여사 제가 계속 만나도 되는 겁니까? 아, 계속 좋아해도 되냐고요. 앉아봐요. 앉아봐요. 허수아비는 제가 됐네요. 참 사람 앉혀놓고 이게 뭐 하는 건지. 지금까지 한 말, 나 들으라고 한 말이에요? 넌 아무것도 아니다. 장난이었다. 그러니까 이제 꺼져라. 저만 빠지면 되는 거잖아요. 제 잘못입니다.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생각 못했습니다. 아니, 일부러 생각 안 했습니다. 구구단처럼 복잡한 건 딱 질색이어서요. 그냥 난 어떤 여자를 좋아한 건데 그 여자한텐 반쪽이 있고 그 반쪽을 참 좋아하네. 누가 누구 보호자예요? 당신이나 잘 보호해. 아, 그리고 나도 싫습니다. 반쪽짜리 마음만 받는 거. 그냥 온전히 다 장 박사님 주세요. 난 사양할 테니까. 무슨 일이시죠? 아, 예. 들어오세요. 아, 그 날씨가 많이 춥죠? 식사는 아, 음료수 드릴까요? 제가. 아, 예. 저기 죄송합니다. 저는 약속 같은 거 안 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나도 싫습니다. 반쪽짜리 마음만 받는 거. 그냥 온전히 다 장 박사님 주세요. 난 사양할 테니까. 이번엔 또 뭐야? 너였어? 너 나한테 뭐라 그랬어? 내가 물어봤을 때 뭐라 그랬어 너? 너 지금 네가 뭐하는지 모르겠어? 네가 지금 뭐하는지 모르겠냐고! 죄송한데요. 좀 비켜주시겠어요? 무슨 일이시죠? 하세요. 아량이 참 넓으시네. 아직 학생이 그런 짓을 왜 했대요? 그래요? 아, 나는 상관이 없구나. 나는 상관없고 장 박사님은 상관있고. 하긴 다들 그 양반만 찾으니까. 근데 나도 알 권리 있어요. 나도 그 사진에 찍혀 있으니까. 그래서 김 여사도 온 거 아니에요 지금? 겨우 우연이요? 참, 그래서 이대로 끝내겠다고요? 그래도 그렇지. 이웃집에 그런 일 두고 어떻게 산대. 그거 비밀인데. 김 여사 여기 온 거 아시면 나 맞아 죽어요. 문 꼭 닫고 가세요.
곧 있으면 해질 텐데 이렇게 혼자 다녀도 되는 거예요? 타요. 그러니까 한번 가보자고요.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. 타요. 아니요? 기껏 따라왔더니 하나도 안 위험하네. 먼저 들어가요. 알아요. 나도 다 똑같은데 뭐. 또 할 말 있어요?